충남 서천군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주관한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사업 공모에 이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군은 지난 이천십팔 년 도내 군단위 최초로 지역에너지 계획을 수립한 데 이어 이천이십 년 융복합 사업 공모 선정으로 재생에너지 확산에 구십팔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사업은 동일한 지역에 태양광, 태양열, 지열 등 두 종류 이상의 에너지원을 설치해 마을이나 개별 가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에너지 자립마을 구축 사업입니다. 사업 규모는 태양광 천이백오십육 킬로와트, 태양열 육백칠십팔 제곱미터, 지열 칠백팔십칠 킬로와트, 풍력 이십 킬로와트로 총 사업비 오십억 육천만 원 중 약 오십 퍼센트인 이십삼억 구천만 원을 국비로 지원받고 지방비 이십일억 이천만 원, 민간 부담 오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내년 일월부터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설치되는 재생에너지 발전시설 연간 발전량은 약 삼천사백사 메가와트아워로 소나무 사백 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은 약 육백팔십팔 톤의 이산화탄소가 절감되고 연간 약 삼억 원의 에너지 비용이 절감됨으로써 가계 부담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군은 앞서 선정된 이천십구 년도 융복합 지원 사업이 팔십 퍼센트 이상 진행 중이며 올해에 이어 내년도 사업 추진을 통해 서천군을 에너지 자립도시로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